밖에 구경도 하고, 그지? 멘붕. 멘붕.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미댁_TV의 다미입니다. 지금은 아침 8시가 되었고요. 잠에서 깼습니다. 토요일을 맞이해서 남편도 쉬고 이제 주말이잖아요. 날씨도 너무 좋아가지고 대박이랑 카페 나들이를 오늘 가보려고 합니다. 대박이는 지금 아침 7시에 깨가지고 밥을 먹고 지금 다시 잠에 들었거든요. 그래서 좀 이따 한 9시쯤 깨면은 그때 이제 같이 좀 놀고 오후에 좀 따뜻할 때 한번 나가보려고요.
야, 촉감놀이 하자, 촉감놀이. 아이, 귀여워. 종종종종종종종종종. 쫄림. 유주 오늘 엄마 아빠랑 카페 가자. 옷 갈아입자. <laughs> 아유. 튤립 사운드 북을 됐다. 유주 안녕. 오늘 웬일로 깨어있다. 어? 밖에 구경도 하고, 그지? 아이, 이뻐. 신기해 지금. 오빠, 얘 똥 싸는 것 같아.
어?
똥 싸는 거 아니지, 유주야?
까보자, 까보자, 살짝.
헉, 맞나?
단추 있잖아.
쌌어, 쌌어. 유주 쌌어. 어떡해. 진짜 어떡해?
싸는 거죠.
딱 나오자마자 딱 똥을 싸버리네.
오케이, 가야지.
멘붕.
집에 가야지.
멘붕. 아, 진짜 힘들었다.
이제 잘 참았어.
아, 왜 울어? 어, 울지마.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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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안아줄게, 할까?
응. 어. 응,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잘 잔다. 유주야, 그냥 자는 게 도와주는 거야.
얘도 놀랐거든, 지금.
괜찮지?
머리카락 아까 한 거 하나 보여줘. 더 이렇게 완전 반쯤 가려야지.
네.
뭔가 아기랑 뭔가 신생아랑 카페나 나들이 오면 엄청 막 행복 행복 러블리 러블리 할 것 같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와, 카페 도착하자마자 갑자기 냄새가 스물스물 올라오면서 아기가 힘을 주는 표정을 제가 알거든요. 주먹 딱 쥐면서 표정이 눈물이 그렁그렁하는 표정을 지는데, 아, 이거 대변인데? 근데 진짜 딱 기저귀를 보니까 딱 똥인 거예요. 세상에. 그래가지고 카페 그 화장실 가가지고 남편이랑 같이 뒤처리를 했는데 그래도 너무 많이 싼 거예요, 또. 와. 거기다가 똥 싸고 나와가지고 애기가 갑자기 또 울기 시작하죠. <gasps> 멘붕의 연속. 그래서 진짜 외출 준비물을 정말 잘 챙기셔야 됩니다. 아, 오늘 외출 준비물을 챙길 때마다 챙기고 나가도 쓰질 않으니까 이 준비물이 왜 필요한가 했는데 정말 필요하네요. 봐봐, 기저귀랑 물티슈랑 비닐봉지랑 하나도 없었어 봐.
그중에 하나 없어도 못했지.
그 중에 하나도 없었으면 다 아무것도 못했어 지금.
알지.
와. 어머머, 유주 깼어. 헉, 유주야 깼어? 유주야 안녕. 에헤헤, 또 잘 거야? 유주야 이것 봐. 튤립. 그치?
오늘 많이 자는 거 보니까 좀 오빠 힘들 것 같다. 나 저쪽에 자. 어, 진짜?
저희가 고민이 있어요 요새. 뭐냐면은 대박이가 통잠을 자거든요. 요새도 8시간 9시간? 그치?
음.
어제도 9시간 잤어요.
9시간 잤지.
진짜 잘 자거든요. 근데 문제가 그 잠을 혼자 자는 걸 힘들어요.
못 자지. 솔직히 혼자서는 아직 못 자지.
혼자 잠자는 걸 못해요. 그래서 항상 안아서 재워야 되고 하다 보니까 그 밤에 자기까지 시간이 짧은 건가 이게?
거의
항상 저나 오빠 품에 안겨서 자는 게 습관이 되다 보니까 혼자 침대에 눕히면 바로 웁니다. 그래서 이거를 조금 수면 교육을 하려고 지금 좀 막 여기저기 좀 알아보고 있거든요. 근데 뭐가 많더라. 보니까 뭐 시닥법, 퍼버법, 안누법.
퍼버법, 안누법.
<laughs> 그래서 그거를 지금 공부 중인데 어제는 시닥법을 해봤어. 그치, 시닥법.
음.
어제는 백색 소음을 틀어놓고 쉬 하는 그 분위기 속에서 혼자 눕혀봤는데 1분 만에 잤어. <laughs> 1분 만에 잤지.
어제는 졸렸나 봐.
아, 근데 어젠 졸렸어. 왜냐면 오전 오후에 낮잠을 거의 안 잤거든.
낮잠 안 잤거든.
놀았거든. 그것도 있는 것 같은데 오늘도 만약에 시닥법을 했는데 그게 먹히면 얘는 그 시닥법이 먹히는 거야.
음. 시작법 계속 하다가 조금 지나면 퍼버법.
퍼법을
퍼버법이라고 이제 그거는 이제 애를 눕혀놓고 그냥 우리가 아예 밤, 아니 아침까지 신경을 안 쓰는 건데 그거 하기엔 조금 이르다 그래서 그거는 이제 나중에 하고 지금은 이제 시작법으로 좀 하다가 잘 되면 나중에 파워법으로 바꿀 생각.
좀 이따가. 나중에. 하다가, 아, 진짜 맨날 안아서 재우니까 어깨도 너무 아프고, 그리고 이게, 애가 더 잠투정이 심해지는 것 같아. 내 개인적인 생각은.
너무 이제 사람 품을 너무 좋아하니까 안 안아주면 울고 계속 아침에도 그렇고 밤에도 그렇고.
아, 귀여워.
수아가 사람이 돼서 떨어졌어요.
<laughs>
유주야, 유주야, 풍아, 아이고 풍아.
유주 이제 집에 가자.
집으로 가자.
탯줄 도장이 드디어 왔어요. 유주 탯줄.
유주 대출 기억나?
탯줄 도장을 다 만들었어요. 요즘 탯줄 도장은 이렇게 다 맞춰서 오는데 뒤에 이제 탯줄만 직접 이렇게 풀로 넣어가지고 굳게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돌 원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저는 민트색으로 했어요. 너무 마음에 듦. 유주야, 니 거 첫 도장이야. 첫 도장. 엄마가 <laughs> 선물로 줄게. <laughs> 웃어. <laughs> 선물 주니까 좋아? 산책 갔다가 배 많이 고팠구나. 허겁지겁 먹는다, 허겁지겁. 대박, 이거 먹고 자자 이제. 네, 오늘 카페도 갔다가 그리고 산책도 했다가 집에 들어와서 대박이랑 좀 놀다가 목욕시키고 마지막 수유까지 주고 지금 트림을 시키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 하루도 남편이랑 함께 대박이랑 같이 재미있게 놀았는데요. 아까 좀 전이죠. 한 2시간 전에 갑자기 생리통처럼 배가 너무 아픈 거예요. 제가 지금 출산한 지 2달 정도 돼가고 있는데 2달 정도 뒤쯤부터 생리를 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생리통이 좀 오기 시작했나 봐요. 근데 생각보다 좀 많이 아파가지고 남편이 이제 약국에서 약을 사다 줘가지고 지금 약을 먹고 좀 많이 가라앉은 상태예요. 약간 얼굴이 좀 빨갛죠. 아까 생리통이 너무 오랜만에 겪어본 생리통 느낌을 또 받아서 조금 놀래긴 했지만 그래도 지금 좀 많이 괜찮아진 상태입니다. 그래도 오늘 멘붕 사건들이 굉장히 많았지만 남편과 유주와 함께 재미있는 하루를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좋은 밤 보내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좋은 밤 보내세요. 안녕.